최대한 간략하게 설명할게. 좋은 소식이야. 네가 연구센터에 넘긴 가면의 분석 보고서가 나왔어, 타임키퍼. 폭풍우의 물방울과 일치하는 성분을 발견했지. 연구센터에서는 그걸 비대칭 핵종 R이라고 이름 붙였어. 이 명칭은 마도술 현상 실험에서 보인 독특한 분기구조에서 붙은 이름이지. 연구센터도 네가 앞서 제출한 폭풍우 샘플에서 그 행적을 관측했어. 물과 토양, 인간의 머리카락과 각질을 분리한 후 남은 분석 불가능한 성분이 바로 비대칭 핵종 R이야.
그래, 익숙한 이름이네.
그런데 금방 형체가 사라져서 사진 한 장밖에 남기지 못했어. 그래도 재건의 손 가면에서 안정상태의 것을 추출해냈지. 그게 폭풍우를 피할 수 있는 중요한 열쇠일 가능성이 커.
연구센터에서 재건의 손과 비슷한 폭풍우 방어구를 만들 수 있다는 건가?
그렇지. 네 공로가 아주 커. 연구센터 전체가 들썩거리는 중이야. 난 연이은 철야에 신경이 쇠약해진 동료를 대신해 기쁜 소식을 전하러 온 거고. 우리는 더 많은 샘플이 필요해. 이건 단 한 대밖에 없는 비대칭 핵종 R의 표본 추출 장치야. 사용 방법은 안에 들어있어.
고마워, 메스머 주니어. 조심해서 사용할게.
대신 전달했을 뿐이야.
몸은 괜찮아? 재활센터에서의 일은 정말 미안해.
난 괜찮아. 내가 알고 있던 사실을 재확인한 것뿐이니까. 다만 넌 다를 줄 알았어, 버틴.
로비에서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정말 대단한 성과예요, 타임키퍼.
재건에 대항할 수 있는 돌파구를 찾은 셈이에요. 지금 본부 사람들도 모두 기뻐하고 있어요. 그 성분이 뭘 가리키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주문인가요? 아니면 독특한 물질?
그게 바로 우리가 이어서 조사해야 할 부분일 거야. 그게 폭풍우든 폭풍우를 피할 수단이든 재건의 손이 우리보다 더 많은 정보를 쥐고 있어. 그 격차를 줄이기 위해 최대한 노력할 수밖에 없겠지. 다행히 우리가 더 조사해볼 구석이 있어.
참, 부탁하신 자료예요. 운 좋게도 제1방어선 학교 도서관에서 60년대 이후 발행된 마더 지리일주를 모두 소장하고 있었어요. 소더비 씨도 타임키퍼의 요청에 동의했고요.
고마워, 소네트. 여기에 레굴루스까지 함께하면 충분할 거야.
하하! 언제까지 모자란 척할 생각이야? 머리에 꽃이나 달고 다니는 이 교활한 깡통놈! 어서 네가 아는 대로 불어! 왜 오리티우 기지에 있었는지, 재건의 손과는 무슨 관계인지, 누가 널 버튼의 이름이 새겨진 상자에 넣은 건지!
전 몰라요.
그 뜬금없는 라디오 프로그램도 20세기 말 밀레니엄의 소리, 아페이론 유랑. 어서 말해. 그렇지 않으면 이 보드카로 널 손봐주는 수밖에 없어.
저기, 진심이야? 그건 너무 잔인하지 않아?
<laughs> 물론 포르말린은 쓸 거야. 술을 그렇게 낭비할 순 없지.
오, 더 좋은 생각이네. <laughs>
하지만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걸요. 전 무선 신호를 받았을 뿐이에요. 제발 믿어주세요. 제가 깨어났을 땐 이미 그 상자에 들어간 후였어요.
이렇게 물어봐서는 별 소득이 없을 거야. 라플라스도 라디오에서 별다른 마도술 흔적을 찾아내지 못했거든.
하지만 이 녀석은 그 폭도들과 같이 재건에 버려진 기지에서 나왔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유력한 용의자인데 말이지.
그건 나도 인정하지만 증거가 불충분해, 레굴루스. 아무래도 현장 조사가 더 소득이 있을 것 같아. 뭔가 생각해둔 게 있다면 나와 함께 가지 않겠어? 제트씨에겐 보고해뒀어. 이게 우리 팀의 첫 번째 정식 외근이 될 거야. 소더비와 드루비스 씨는 아직 휴가 중이라서 이번 작전에 참여하지 않아. 무아상 씨는 우리 연락책으로 재단 본부에 남을 거고.
잠깐, 현장 조사라고? 우린 이제 막 오리티우 기지에서 돌아왔잖아. 게다가 목적지가 어딘지도 아직 불분명한데.
아폴론의 별은 태양이야. 포드 T형 6분위는 지난 세기 초 마도술 제품으로 연구센터에서 온전한 형태로 소장 중이고, 고르곤 해류는 에게해에 인접한 발칸반도 일대에 있어. 70년대 어느 마도학 학술지에서 그 원형 해류를 상세하게 소개한 적이 있는데 제1방어선 학교 정기 간행물실에서 읽어본 적이 있어. 해류는 지구가 근일점과 원일점이 있을 때 규칙적으로 역행기에 접어드는데 학계에서는 그걸 역류라고 부르기도 하지. 올해는 1월 3일과 7월 3일에 일어나는데 지금 외부 세계 시각은 1914년 1월 1일이야.
그러니까 그 뉴스에 나온 게 실제로 존재하는 지역이라는 거야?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한동안은 제대로 좀 쉬어볼 생각이었는데.
레굴루스, 계속 배 타령하지 않았어? 만약에 내가 배를 한 척 구했다고 하면 어떻게 할래?
잠깐. 그러고 보니 날 속여서 에게해로 끌고 온 건 머리에 꽂던 저 라디오가 아니라 버틴이었네?
또 파도가 치기 시작해요!
진짜 못해먹겠네. 에스오날!
잠깐, 릴리아! 이런 폭풍 속에서 비행할 생각이에요?
이건 그냥 폭풍이 아니야. 뭔가가 바닷속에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내가 저 빌어먹을 꼬리를 끌어낼 테니까 너희는 어서 피할 방법을 연구해봐. <laughs> 드디어 본 모습을 드러냈구나, 이 망할 자식. 이젠 네가 나갈 차례다.